네, 안녕하세요. 낀돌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유각을 가는 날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 네크로즈 코인 스물세 개인데 지넬라 잡고 그리고 이거 어깨에 뽑아가지고 또 잠재장만 좀 하는 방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후딱 지넬라부터 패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일단은 이렇게 지넬라 잡아줬고, 잠시만요. 여기서 코인 한 개 뜨면 대참사여가지고 좀 심기일전해서 까볼게요. 자, 아드셋으로 바꿔주고, 제발. 아드 몇 퍼지? 오랜만에 봐야겠다. 아드 지금 도핑 두 개 빨고 백육십팔 퍼 갑니다. 어, 아, 일단 이 코 이상은 먹었어요. 일단 보인 것만 두, 이 코거든요? 고근까지? 아, 좋고. 네크로즈 코인 딱 두 개 먹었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저도 유각을 완성했습니다. 네크로즈 코인 딱 이십오 코. 부럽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케인 쉐이드 숄더 구매. 어, 에픽 시작 좋고요. 네, 그러면은 드디어 어깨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깨 바로 장착해주고, 잠시만요. 오케이, 장착해주고, 유각 달성. 전투력 십삼만 떨어지네요. 오케이, 자, 가봅시다. 일단은 유니크 잠재부터 할게요. 일단 그 어깨에 바르려고 유니크 잠재 지금까지 아껴두고 있었거든요. 유잠 하나 사고, 그리고 은각은 일단 동각부터 강화샵 동각 하나 사고, 그리고 그리고 저 뭐야 초록돌로 에디 잠재 주문서 좀 사볼게요. 에디 잠재 주문서 오십 퍼 하나 사고, 오케이, 이 한 세 장 정도만 발라봅시다. 일단 유잠부터 바르고, 자, 유잠 옵션은 오, 물댐 한 줄. 와, 수치가 이게 십육 점 구사가 뜨네. 유닉에서부터. 유닉부터 거의 그 앱솔 무기급 물댐, 물댐이 떠요. 자, 그리고 에디 잠재. 자, 오십 퍼. 신발대 한 번에 됐는데 얘도 한 번에 갔으면 좋겠네요. 제발. 아, 나이스. 좋고. 에디 잠재 몇 줄인지 확인. 두 줄. 오케이. 자, 이제 각인부터 바르고 시작합시다. 일단 윗잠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어깨는 윗잠부터 하고, 자, 동각 갑니다. 제발 한 번에. 아, 좀 되는데? 느낌 좋은데요? 오케이. 동각 바로 성공했고, 지난 신발대 남겨둔 불큐브 이십 개 바로 발라볼게요. 일단 등업부터 하자. 스물두 개 됐네. 커닝타워 그거 사가지고. 자, 스물두 개. 첫 번째. 일단 어깨는 진짜 유니크 극극극이 아닌 이상 레전 가긴 해야 되거든요?
레전부터 가봅시다. 와, 이거 두 번째 줄 물댐 떴으면은 또 몰랐겠다. 또 고민했겠다. 제가 알기로 이게 이십 퍼센트까지 뜬다고 알고 있어요. 레전, 레전일 때 그 곱이 이십 퍼센트, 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잘 뜨는 거야? 뱅간하면은 레전은 가야 될 것 같고. 자, 열두 개 사용했고, 열세 개, 열네 개. 아니, 뭐지? 물물 왜 이렇게 잘 보이지? 옵션 여섯 개죠. 여섯 개인데. 어, 느낌 개 좋은데? 신발 돌릴 땐 느낌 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잘 떴는데 오늘은 느낌이 좋은 거 보면은 또 안 뜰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일단은 스물두 개로는 등업은 못했고요. 자, 오십 개만 살게요. 오십 개. 최대한 좀 현명하게 지금 보석을 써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오십 개만 쓰고, 어차피 불큐브 등업용이거든요. 등업 되면 바로 레큐브로 노릴게요. 자, 레큐브에 일단 백 개 정도 있으니까 저걸로 극극극 한번 노려보고, 안 되면은 일단 에디 잠재 보석이 진짜 개많이 들어가거든요. 그것 때문에 오십 개 안에 가겠지 설마? 아, 못 봤다. 아, 일단은 요약해드리면은 동각 한 번에 성공했고, 에디 잠재 오십 퍼센트 한 번에 성공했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유잠 코인샵에서 사서 바로 발랐고, 그리고 지금 불큐브 거의 사십이 개 쓰고 있는데 아직 제자리. 예. 레전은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레전은 유닉 극극극 떠도 그냥 레전 노리고 레전 가가지고 거기서 뛰어야 될 것 같아서. 제 어깨는 동각 육 트. 와, 육 트요? 와, 뼈 아픈데. 이게 솔직히 각인 또 운빨이 너무 커. 위반반 칠 트 맥피요? 와, 위반반 칠 트 맥피가 진짜 뼈 아프다. 잠깐만. 아, 여기서 불큐브를 더 빨아간다고? 미치겠네. 와, 십팔 점 이, 십팔 점 이. 이거 진짜 개 아깝다. 이거 십팔 점 이 세 줄이면 썼을 텐데 그냥. 불큐브 또 한 움큼 사와야 되나? 안, 안 보내주네 레전.
두 개, 한 개, 라스트. 못 갖고 오십 개만, 오십 개만 더 할게요. 백 개 안엔 가겠지 설마. 자, 첫 번째. 잠깐 캠 좀 끌게요. 오늘 느낌이 진짜 물물 개 잘 보이거든요? 마뎀도 잘 보이고 그냥 데미지랑 글자가 많이 잘 보이는 것 같아. 레전만 가면은 물물물은 좀 몇 번 띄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레전만 제발 빨리 좀 빠르게 좀 눌러볼게요. 물물 피 어깨 업 은근 잘 뜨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느낌 개 좋아요. 느낌은 개 좋은데 어깨가 또 그 옵션 수가 여섯 개밖에 안 돼가지고. 아, 마물물 까비요. 어? 와우. 아니 이거 유닉에서 이옵이 더블이네. 잠시만요. 이거 극옵이 몇 퍼죠? 너무 잘 떴는데 저거? 극옵 좀 볼게요. 이십 점 칠 퍼, 이십 퍼센트대까지 뜨네. 이거 일단 돌릴게요. 이거 거의 뭐 앱솔 장비급이어가지고 이거 쓰는 건 좀 짜칠 것 같고. 레전 제발. 이거 선택 안 하고 레전 선택할 테니까 제발 레전 한 번만. 아니 보석 너무 빨아가는데? 나쁘지 않은데? 그쵸? 나쁘지 않아요. 제가 봐도 괜찮은 것 같은데 만약에 레전을 간다면 이 옵션보단 더 좋은 옵션을 띄워야 되죠. 어, 레전 갔다. 자, 기존 옵션 버리겠습니다. 기존 옵션 버리고 가자, 레전. 자, 레큐브 첫 번째. 솔직히 아까 저 옵션이 너무, 아, 이십, 이십, 십삼. 아, 이십, 이십, 십삼이면 괜찮은데요? 저는 앱솔 어깨가 아까 저 정도 옵션급이어가지고 앱솔 어깨보단 그래도 좀 좋은 걸 쓰고 싶어가지고 돌렸습니다. 후회하지 않기를.
물댐이 이십 퍼센트까지 뜨니까 이거 좀 다, 달달하긴 하네. 아, 아, 까비오. 자, 물물 한번 받고, 두 번째도 물물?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 좀만 돌리면 뜬다. 이거. 이거 밑에 물물 뜨면은 초큐브 한번 노려볼게요. 어차피 코인에 초큐브이 있어가지고. 어? 이거 어차피 다이아도 아껴야겠다. 저기 그 초큐브 한번 봅시다. 초큐브. 어차피 코인샵 초큐브 저거 쓸 데도 없거든요. 자, 초큐브 갑니다. 바로 성공할 수 있을지. 캠 좀 키고. 여기서 바로 떠주면은 그냥 그대로 쓸게요. 자, 갑시다. 초큐브 진짜 개오랜만에 한다. 제발 물댐 한 번만. 아, 까비요. 자, 레큐브 다시 갑시다. 초큐브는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성공하는 꼬라지 못 보겠네, 요즘. 제가 앱솔어깨 그 당시에 저기 그 초큐브로 해서 띄우긴 했거든요. 한 네 개 썼나? 초큐브? 물물까비. 자, 멸망전 가자. 그냥 될 때까지 해야지, 이렇게 된 거. 음흠. 마마물 까비요. 어차피 코인샵 초큐브 쓸 데도 없었고 합리화 좀 해볼게요. 쓸 데도 없었고 엠블렘이나 뭐 그런 데 쓸 바에 그냥 어깨에 쓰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 물물물. 왠지 또 애매하게 뜰 것 같은데 저도 막 이십, 이십, 십삼 그런 거 뜰 것 같은 느낌이 좀 쎄하게 드네요. 아까 유닉을 돌렸으면 안 됐나? 갑자기 또 뒤늦은 후회가 또 찾아오네. <clears throat> 첫 번째 줄이 십팔 점 삼 퍼센트까지 뜨나 보다. 오케이. 마마회. 수치, 아까 유닉 괜찮았는데, 그러게요. 저도 계속 그 생각이 드네요. 아까 유닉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씨, 미치겠네. 물마마. 괜히 또 약간 이십, 이십, 이십 이런 거 뜰 수도 있어가지고 거기에 눈 돌아가지고 돌리긴 했는데 레큐브를 한 이백 개 정도 사놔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아, 좋지 않은데?
물물. 아, 방금 초큐브로 뛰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 요즘 초큐브이 얼마하지? 좀 이따 경매장 초큐브 가격도 좀 볼게요. 아마 지금 코인샵에서 뿌려가지고 쌀 거거든요, 생각보단. 열네 개, 레큐브 백 개 있었는데, 그, 아, 까비요. 아깝다, 이거. 아, 두 번째 줄 극이었으면 무조건 샀을 텐데. 아, 자꾸 한 줄 삑사리 나네. 오케이. 아까 일부러 유니크 물물물 한 몇 번지 볼까 하다가 안 봤거든요? 또 괜히 레전에서 또 세 줄 떴는데 그 수치보다 낮게 나오면 좀 빡칠 것 같아가지고 안 봤는데 봐놓을 걸 그랬네. 자, 레큐브 이백 개 살게요. 이백 개? 아니다. 좀 아끼자, 보석 좀. 다이아 사천 개치만 사고, 자, 돌립시다. 백, 백육십 개. 백육십 개면 한 번은 보겠지? 아, 너무 아깝다, 이거. 까비오. <clears throat> 물마마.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매임은 큐브 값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가지고, 예, 그게 좀 다행인 것 같아요. 메이플, 피씨 메이플급이었으면은 이렇게 돌리는 거 생각도 못했을 텐데, 아, 까비. 첫 줄 물되면 적어도 이십 퍼센트였으면 좋겠다. 물물. 아, 좋지 않은데? 왠지 물물물 한번 극극삑 같은 거 하나 나올 것 같거든요? 극극삑 물물물이 진짜 개빡치는데, 그거 나오면은. 아, 마물마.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와, 씨.
마물마 한 번 더. 아, 물마물? 점점 물물물로 다가갑니다. 물, 엠, 물. 아까 그 유니크 끄끄기 레전 와서 떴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고. 마마마, 와우. 다행이다. 수치가 낮아가지고 그나마 위안이 되네요. 오케이. 물물물, 어? 아, 수치 개애매한데? 진짜 미치겠네. 아까 유닉이랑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거든요? 유닉이 딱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일단은 극극 삑이긴 하거든요. 극극 삑이긴 한데 밑에가 십칠 점 삼육이면은 그래도 삑 중에서는 상급이어가지고 난 쓴다. 저도 쓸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쓰고 에디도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거 킵합시다. 십팔 점 칠팔, 십팔 점 삼, 십칠 점 삼육. 이거 잠시만요. 기존 앱솔 어깨랑 비교해보면은 뭐 큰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네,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쓰겠습니다. 이거 쓰고, 자, 바로 에디부터 갈게요. 에디 간 다음에 그 다음 소울. 소울을 제가 위아카를 하나 준비해놨거든요. 위아카가 좀 중요한데 일단 이것부터 띄워봅시다. 수혜큐브 한번 딸깍 안 떴고, 화이큐브 여덟 개. 택도 없죠, 여덟 개로. 에픽만 가좀 좋겠는데. 오케이, 날렸고. 와, 마지막 갖고 있는 성패 깔게요. 성패 하나 더 사야겠는데, 잘하면? 자, 다시 보석 칠천 개 충전했고, 자, 화이큐 백 개. 백 개로 될란가? 자, 첫 번째, 두 번째. 백 개로 유닉까지만 일단 가볼게요. 유닉까지 간 다음에 유닉에서도 물물 뜨면 쓰거든요, 전. 에디에 대해서는 관대한 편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신발 때 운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제가 장갑작할 때 운 개 안 좋았고 신발 때 또 그 평균 내기로 운 개 빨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또 운이 안 좋을 차례다 보니까 일단 에픽 좋고요. 일단 물댐 킵해두고 일단 유니크만 가자. 유니크만. 어떻게든 유니크만. 어, 물댐 칠 점 오 퍼센트 일단 계단식 spec up 좋고. 아, 윗잠 좀 아쉽긴 하네. 아, 좀 수치만 좀 이쁘게 떴어도 괜찮았는데. 오십삼 개 남았는데 유니크은 무조건 가겠죠, 이거. 유니크 못 가는 건 말이 안 되고. 에픽에서는 물댐이 칠 점 오 퍼센트가 제일 그거나, 그건가 보네요. 제일 상급옵인가 보네. 유니크 가주나? 자, 사십 개 남았어요. 백 개 산 거 중에. 근데 웃긴 게 이거 돌리면서 지금 뭐 레어랑 에픽에서 물물 한 번도 못 본 것 같거든요? 아닌가? 내가 보고 지나쳤나? 왠지 신발때처럼 등업하자마자 물물 딱 나올 것 같은 느낌 쎄하게 듭니다. 아, 잠깐만. 오케이, 유니크 왔고 다행이다. 일단 하이큐브 이십 개 그리고 일반 에큐브 열다섯 개 있거든요. 이걸로 돌려서 극극 띄어서 쓸게요. 극극이란다. 그냥 물물 띄어서 쓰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그냥 물물만 떠도 유니크부터는 뭐 레전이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안 주네. 아이고.
까비오. 레전이라도 갔으면 좋았을 텐데 레전 또 안 가고 물물도 안 주네. 오케이. 자, 에이큐브 열다섯 개. 첫 번째, 두 번째, 물댐 까비. 세 번째, 네 번째. 열 개 남았어요. 아쉽네. 그러니까요. 좀 아쉽긴 하네. 어? 십 점 오, 칠 점 일. 오케이. 이대로 졸업하겠습니다. 딱, 딱댐, 딱댐 맞췄네. 자, 일단은, 자, 십 점 오, 칠 점 일이면은 레전 극빅 엔 가는 것보다 좋을 거거든요. 네, 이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소울작 합시다. 소울작. 강화형 소울 인챈터 발라주고, 자, 여기서 중요하거든요. 이게 최대, 아하, 이거 최대 창모드 좀 만들어주지. 가릴 수가 없어. 자, 우선 제가 위아카 하나 사놨고, 그리고 위아카 하나만 발라보고, 맥피 안 뜨, 맥피나 종댐 안 뜨면은 그냥 위반반으로 돌리겠습니다. 맥피가 저거 뭐야, 그, 백 퍼센트가 아닌 게 너무 생각보다 좀 빡칠 일이 많아가지고, 맥피를 어떻게든 띄워보고 싶어서 한번 위아카 사와봤어요. 가격도 싸겠다. 자, 갑시다. 위아카 첫 번째. 제발 퍼센트 떠라. 처음에 퍼센트 뜨면은 그래도 희망 가질 수 있는데. 자, 갑니다. 위아카. 위아카 생애 처음 발라봅니다. 저 이거 직접 발라보는 게 처음이거든요. 제발, 솔직히 종댐보다도 맥피를 원하는데, 자, 발랐어요. 오른쪽부터 보일게요. 일단 퍼센트 확인. 아, 이거 하나만 더 발라볼게요. 위아카. 맥피가 너무 갖고 싶어요. 위대한 아카이런 맥피. 자, 위아카 사십팔억 하나만 더 구매. 아, 메소도 얼마 없는데 미치겠네. 아니, 솔직히 맥피는 그렇게 그 높은 그게 아니지 않나? 자, 두 번째 위아카 갑니다. 일단 제발 퍼센트부터 한 번만. 오른쪽부터. 아, 또 초야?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아, 종댐 줘라. 그러니까 종댐이라도. 위아카 하나만 더 발라볼게요. 진짜 이게, 아, 이 소울이 이렇다니까. 한번 손을 대면은 멈출 수가 없어. 자, 세 번째 위아카. 내 급에 위아카 바르는 게 맞나? 아, 진짜 돌겠네.
자, 이거 라스트. 이거 이번에 안 뜨면은 그냥 그거 할게요. 위반반으로 선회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라스트 위아카. 아니, 퍼센트 뜰 확률이 육십 퍼센트인데 퍼센트도 안 보여주는 거 이거는 좀 너무. 자, 갑니다. 위아카. 세 번째. 제발. 진짜 제발. 어? 자, 일단 퍼센트까지 띄우고, 퍼센트 떴으면 일단 경핵 아니면은 종댐 아니면은 맥피거든요? 어디서부터 확인을 해야 되나? 수치부터 확인할게요. 뒤에 수치. 아, 이거 종댐인데? 와, 돌아버리겠네. 오 점 칠 퍼센트. 자, 갑니다. 와, 위아카 종댐, 위아카 종댐 떴어요. 위아카 종댐 떴고. 자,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자, 캠 끄고. 네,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완성됐는데, 솔직히 위아카 소울 뭐 종댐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데 저는 맥피를 노렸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 개나이스. 오케이, 개나이스. 아, 이거 반반 소울 세트 옵션이 깨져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뭐 그래도 반반 종댐보다는 위아카 종댐이 낫겠죠. 네, 어깨작 하는데 그래서 사용한 재화는 총 이렇게 들었습니다. 에큐 열세 개, 화이큐 백팔 개, 레큐 백칠십이 개, 불큐 백십육 개, 그리고 저기 초큐 한 개, 유잠 한 개, 위아카 세 개. 생각보다 큐브가 많이 들었네. 네, 아무튼 이 정도 재화 소모했던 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근데 소울작을 이대로 끝내기 좀 많이 아쉬워가지고, 저기 제가 망토가, 아케인쉐이드 망토가 저기 위반반 맥피거든요? 얘 망토에다가 하나만 더 질러볼게요. 위아카 하나만 더 질러봅시다. 자, 가보자고. 자, 위반반 맥피거든요, 지금 현재. 돌려가지고, 어, 잠깐만. 가리개 준비하고, 돌려가지고, 위 아카 맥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간다. 제발. 위아카 맞지? 위아카, 오케이. 자, 갑니다. 제발. 일단 퍼센트 확인할게요. 퍼센트. 종댐 뜨면 써야죠. 맞아요. 어? 와, 이거 맥피 개삘인데? 잠깐만. 아, 갑자기 기분 너무 좋은데? 일단 퍼센트 떴고, 이거 아, 경핵 아니면은 종댐 아니면 맥피거든요? 삼분의 일. 자, 뒤에 숫자 한번 확인. 어?
와, 나이스. 자, 맥피 떴고, 자, max 피보 확률, 발동 확률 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네, 드디어 백 퍼센트 달성했고, 네, 일단은 오늘 이거 아케인 쉐이드 어깨 강화 방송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유각 체험 방송으로 좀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